내가 만든 게임 리뷰하기 4탄. 아, 이것도 재작년에 만든 게임이에요. 지금 재작년에 만든 게임이 좀 많아서 <laughs> 리뷰가 밀렸어요. 아무튼 이거는 RPG 게임입니다. 근데 RPG 게임을 만들고 싶었는데 RPG 게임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 간단하게 정말 그냥 아주 간단한 그런 RPG 게임입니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laughs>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RPG 게임이 아니라 이거는 정말 스킬 쓰고 때리고 몬스터 때리고 그 기능만 딱 들어가 있는 그런 RPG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보면 화면을 클릭하면 그 일반 공격을 하고 이 스킬 쓸 수 있어요. 캐릭터마다 스킬 쓰는 게 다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캐릭터를 바꿔서 이제 여기 에임이라고 적혀있는 게, 아이고. 자, 이제 레벨이 올라갔죠? 이제 두 번째 맵으로 가볼게요. 저기 에임이라고 적혀있는 게, 그러니까 이런 잔챙이들 말고 큰 몬스터가 나오거든요. 그 큰 몬스터를 이렇게 때려야 에임이 이제 채워지죠. 이게 이 목표가, 그러니까 저게 아마 레벨업하는 그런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약간 헷갈리는데 하다 보면 뭔 말인지 알 거예요. 이렇게 레벨업하고, 그러니까 레벨하고 목표랑 같아요. 이제 광고가 계속 나오죠. 광고를 끄고, 아이씨, 아이씨, 광고를 끄고 이제 세 번째 맵으로 가볼게요. 아, 그리고 이게 몬스터를 딱 맞으면은 이제 체력이 빠지잖아요. 근데 일반 몬스터 이렇게 때리면 체력이 충전돼요. 그리고 스킬도 이렇게 쓰면은 스킬 충전이 몇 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쓰면 이제 채워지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이제 다음 몬스터 나타날 때 이렇게 캐릭터 3개를 바꿔가면서 이렇게 스킬을 쓰는 그런 내용, 그런 방식, 게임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게 막 이렇게 때리고 있을 때는 몬스터가 공격해도 체력이 안 빠져요. 그래서 계속 화면을 클릭하고 있으면 공격을 계속 하면서 이제 내 체력은 안 빠지죠. 그래서 이렇게 스킬을 써서, 뭐야. 오류가 났네? <laughs> 뭐지? 나 게임하면서 이렇게 오류 난 거 처음 보네. 일단 죽어볼게요. 아, 죽으면 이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죽으면은 또 <laughs> 광고가 나오죠.
제가 이거 코딩을 할 때, 그러니까 그 딱 개수, 몬스터 개수를 딱 몇 명 죽였을 때 레벨업하기 뭐 그런 식으로 짰나봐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세요. 이제 코딩할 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laughs> 거를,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말고 항상 뭐 이하라거나 그런 식으로 코딩을 해야지, 뭐 어떤 숫자와 똑같이 이러면은 이렇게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전 지금까지 이거 하면서 이런 오류는 처음 봤어요. 아무튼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봐봐요. 3명 딱 했을 때 레벨업이 정상적으로 돼야 되는데 아까 그건 오류예요. 오류. 마이너스 된 거 오류고. 근데 저 진짜 제가 저번에 옛날에 이거 했을 땐 그런 오류 한 번도 안 떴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이런 오류가 뜨네요. 아무튼 레벨 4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맵이 3개밖에 없어가지고 맵을 돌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4, 5, 6, 7, 8, 9 이제 다시 첫 번째 맵으로 돌아갈게요. 레이크. 레이크가 호수인가? 아무튼 이제 막 스킬을 다 쓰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럴 때는 이게 스킬 쓰는 동안 계속 이게 화면을 클릭하고 있으면은 내가 공격하는 동안에는 이게 그거를 체력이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화면을 클릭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이렇게 설명을 안 하면은 게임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게임, 이제 포레스트로 다시 넘어갔죠. 에임이 계속 올라가고 있죠. 레벨업 할 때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키우는 거를 RPG 게임을 만들고 싶었는데 RPG 게임이 알다시피 그러니까 노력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돈도 들어가고 그리고 그만큼 또 노력을 많이 쏟아야 되는데 RPG 게임은 그래서 앞으로 못 만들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거는 개인이 만들기에는 너무 힘들어서 너무 그러니까 뭐 규모가 크고 저처럼 혼자 개발하는 경우에는 RPG 게임은 조금 추천드리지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혼자 만들기 RPG 게임 너무 힘듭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게임도 장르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뭐 잘 몰라요. 사실 만들고 싶으신 분은 만드세요. 저는 잘 모릅니다. 전 완전 아마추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바뀔 때마다 광고를 보고 이제 광고를 닫아주고 이제 여기 레벨 6까지만 해볼게요. 이게 무한대예요. 레벨업 하는 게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방법을 알면은 간단한데 이게 처음에 딱 시작했을 때는 게임 방법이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렇게 어떻게 게임을 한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여주고 싶어서 찍게 되었습니다. 캐릭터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캐릭터 체력이 다 다르면 지금 몬스터 저기 뭐냐 3명 중에 1명 죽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빠듯해지죠. 레벨업을 할수록 이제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근데 저는 무한대로 할 수 있게 하려고 그렇게 설계를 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레벨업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계속. 그래서 몇 레벨까지 가든 자유입니다. 손에 7, 레벨 7에서 이제 끊을게요. 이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고요. 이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 아주 간단한 RPG 게임입니다. 네.